다같이 부자가 되는 보통사람 재테크 이야기 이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구월 십사일 일요일이에요. 구월 십팔일 새벽 세 시에 드디어 금리 인하가 결정됩니다. 금과 미국 주식, 우리나라 코스피가 사상 최고가를 달리고 있는데요. 아직 비트코인만 최고가를 뚫지 못했습니다. 금리 인하와 함께 비트, 이더, 알트 모두 떡상 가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비아이티엑스는 삼십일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 ETHU는 삼십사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금요일 비아이티엑스는 사 퍼센트 상승했고요. ETHU는 무려 십일 퍼센트나 상승했어요. 비트코인은 현재 십일만 육천 달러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보통 보면 토요일과 일요일 오전까지 조정을 받은 뒤 일요일 저녁부터 약간 상승하는 것 같아요. 그래프의 방향성은 우상향을 가리키고 있어요. 이번 사이클에 이십오만 달러까지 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더리움도 토요일, 일요일 약간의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그래프의 흐름은 상당히 긍정적인 것 같아요. 알트코인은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손실 중입니다. 손실폭을 많이 줄였어요. 도지코인이 많이 올라서 육십팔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 시바이누는 마이너스 오십팔 퍼센트, 비트토렌트는 마이너스 육십이 퍼센트, 이캐시는 마이너스 육십삼 퍼센트, 디카르고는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 캐딘 어덕트월드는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 손실 중에 있어요. 도지코인이 독보적으로 일 등을 가리키고 있고요. 이 등은 ETHU, 삼 등은 비아이티엑스예요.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손실폭을 조금씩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구월 십팔일 목요일 새벽 세 시에 금리 결정이 돼요. 금리 인하는 영 점 이오가 제일 바람직한 것 같아요. 파월 의장이 어떻게 연설을 할지 기대가 되는데요. 그날은 전체적으로 모든 자산이 떡상할 것 같아요. 요즘 알트코인 뉴스들이 자주 나오고 있어요. 이더리움이 일만 달러 돌파 시 시바이누는 영 점 영영일 달러 간다 하고요. 시바이누가 이더리움이 일만 달러에 도달할 경우 영 점 영일 달러까지 치솟을 수 있다라는 가감한 전망이 제기됐어요. 이게, 이는 현재 가격 대비 약 칠천오백팔십육 퍼센트 상승을 의미한대요. 뉴스대로라면 지금부터 칠십 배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대요. 또한 시바이누가 여섯 배 폭등 가능성과 기술적 신호가 말해주고 있다라는 기사도 나왔고요. 요즘 도지코인 상승률이 좋은 것 같습니다. 도지코인이 영 점 삼 달러를 일시 돌파했고요. 전문가들은 세 자리 숫자의 상승이 열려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도지코인이 핵심 레벨을 돌파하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 달러를 갈 수 있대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구월 둘째 주 육억 칠백육십구만 달러가 순유입됐대요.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구월 둘째 주 이십삼억 사천만 달러가 순유입을 기록하며 삼 주 연속 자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올해 내에 비트코인 보유고를 마련할 수 있다라는 기사도 나오고 있고요. 챗지피티한테 비트코인 가격을 물어봤더니 시월 일일 날 십삼만 오천 달러를 전망했대요. 연준의 완화적 기조와 금리 인하 기대는 달러 약세를 불러오며 희소 자산인 비트코인의 수요를 강화하고 있다라는 분석이에요. 챗지피티는 제한된 공급 특성상 소규모 자금 유입만으로도 가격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평가했으며 분기 말 기관 rebalancing이 추가 수요를 촉발할 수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비트코인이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 년 패턴을 반복하며 전문가는 상승 시나리오가 곧 재현될 거라고 말하고 있어요. 비트코인의 이번 사이클 정점은 이십에서 삼십만 달러 사이가 될 것 같아요. 베테랑 트레이더 벤자민 코엔은 구월 십삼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한 영상에서 비트코인이 구월 초 지지선에서 반등하며 회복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전했고요. 그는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 년 사례를 언급하며 당시에도 구월에 저점을 다진 후 시월 강세장이 전개됐다라고 설명했어요. 코엔은 특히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현재 정체 구간에 있지만 과거 사이클에서와 같이 구월 말이나 시월 초 반등이 나타날 가능성을 강조했어요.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 년 모두 비슷한 구간에서 도미넌스가 저점을 형성한 뒤 강하게 반등해 비트코인의 시장 주도권이 강화된 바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블랙록이 이번 주에 십억 달러 이상 규모의 비트코인을 매수했대요. 십억 달러는 우리나라 돈으로 일조 삼천억억 정도예요. 요즘 일조라는 금액이 쉽게 불려지는 것 같아요. 그만큼 화폐 가치가 점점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일억만 있으면 일 안 해도 평생 먹고 살 수 있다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지금의 일억은 그때에 비교하면 그렇게 큰 돈은 아닙니다. 미국 월가 출신의 베테랑 매크로 애널리스트 조르디 비서가 전통금융기관들이 올해 말까지 비트코인 투자 비중을 확대할 것이라고 전망했어요. 이 같은 예측은 주요 기관들의 암호화폐 시장 진입이 점차 현실화되며 올해 사 분기가 본격적인 전환점이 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더하고 있대요. 현재 시점부터 연말까지 전통 금융권이 내년을 대비해 비트코인 투자 비중을 늘릴 것이라며 이는 단순한 가능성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날 일이라고 강조했어요.
그는 특히 사 분기를 주목했는데요. 이 시기는 시장 참여자들이 이번 반감기 사이클에서 비트코인이 고점을 형성할 것인지 여부를 놓고 격론을 벌일, 벌이고 있는 시기이기도 하다라고 말했습니다. 비서는 주요 금융기관들이 이 같은 논쟁과 무관하게 이미 연내를 대비한 투자 전략을 실행에 옮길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준비했어요. 개인적인 생각은 내년 초까지 비트코인 불장이 이어질 것 같아요. 이번 주에도 비트코인의 떡상을 기대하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